오늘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 어, 보험 영업 현장의 생생한 대화 녹취록인데요. 이걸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아, 네네.
들어보니까 고객들의 좀 차가운 시선, 그리고 뭐 온라인이나 티엠 채널하고 계속 경쟁해야 하잖아요.
그쵸.
그런 상황에서 이 대면 설계사의 존재의 이유, 그 가치를 어디서 찾아야 하나? 뭐 이런 고민이 담겨 있더라고요.
네, 아, 굉장히 시의적절한 음, 그런 질문인 것 같아요. 그 녹취록에서도 나오지만 보통 티엠, 그러니까 텔레마케팅이나 온라인 채널은 자동차 보험처럼 구조가 좀 단순한 거 있잖아요.
네, 단일 상품 같은 거요.
네, 그런 거 위주로 판매하는 경향이 있죠. 근데 사실 진단금이나 뭐 수술비처럼 고객의 어떤 미래 위험을 복합적으로 대비하려면요. 고객의 재정 상태나 가족력 같은 아주 상세한 정보 파악이 필수적이거든요. 그 에프에프라고 하죠, 보통.
아, 에프에프, Financial Fact Finding, 그 재정 상황 파악이요.
네, 맞습니다. 그게 없이는 제대로 된 설계가 좀 어려워요. 여기서 이제 대면 상담의 가치가 확 드러나는 거죠. 예를 들면 같은 용종 제거 수술이라도 이게 진단 코드가 D코드냐 K코드냐에 따라서 보험금 지급액이 확 달라질 수 있거든요.
아, 정말요? 그런 차이가 있군요.
네, 이런 약관의 미묘한 해석 차이를 딱 잡아내는 건 어, 이건 진짜 전문가의 영역이죠.
그렇군요. 근데 뭐 요즘은 온라인에서도 상품 비교 같은 거 주기 쉽게 할 수 있지 않나요?
아, 네, 그렇죠.
단순히 그냥 가장 저렴하고 유리한 상품 찾아주는 것만으로는 글쎄요, 대면 설계사만의 그런 차별화된 가치를 고객이 충분히 느낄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아, 좋은 질문이세요. 물론 가격 비교 중요하죠. 근데 그걸 넘어서는 가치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보험은 가입이 끝이 아니잖아요. 사실 보장의 시작이거든요.
보장의 시작이요?
네. 청취자 여러분, 이거 좀 주목하셔야 하는데요. 전문가의 관리가 없으면 음, 마땅히 받아야 할 보험금 중에 무려 십조 원이 넘는 돈이 그냥 쌓여 있다는 거예요. 주인을 못 찾고.
십조요? 와, 진짜 엄청난 금액인데요?
네. 티엠이나 온라인으로 가입하면 보통 이런 세심한 사후 관리가 좀 따지기 쉽죠. 이게 바로 대면 설계사의 핵심 역할 중 하나. 그러니까 지속적인 관리 업무의 가치를 아주 명백하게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야, 십조 원이라니 그 관리의 중요성이 정말 와닿네요. 그런데 이렇게 전문적인 관리가 중요한데도 음, 여전히 일부 설계사에 대한 좀 부정적인 인식이 있다는 점도 그 대화에서 나왔어요.
맞아요.
소위 뭐 업보다 이런 표현까지 쓰던데 이런 어떤 가치와 현실 인식 사이의 간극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아, 네, 맞습니다. 그 업보라는 표현 저도 봤는데요. 그건 사실 과거 정보 비대칭 시대의 유산 같은 거죠. 예전에는 고객보다 설계사가 훨씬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정보 얻기가 어려웠으니까요.
네.
그래서 뭐 관계에만 의존한다거나 아니면 상품 내용을 제대로 설명 안 하고 그냥 판매했던 그런 좀 잘못된 관행 때문에 부정적인 인식이 쌓인 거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고객분들도 이제 인터넷이나 여러 경로로 정보를 쉽게 얻으시니까 굉장히 스마트해지셨고요.
네, 맞아요. 많이 아시죠? 그래서 이제 설계사는 그냥 상품 파는 사람이 아니라 어, 수많은 상품과 그 복잡한 약관들을 막 분석해서 고객한테 가장 유리한 최적의 솔루션을 찾아주는 그런 금융정보 분석가이자 컨설턴트가 되어야 하는 거죠. 뭐 단기적인 수수료 이런 것보다는 고객의 장기적인 이익을 먼저 생각하고 또 뭐 매일 유용한 정보를 보내드린다거나 하면서 꾸준히 관리하고 그렇게 신뢰를 쌓아서 고객과의 관계 자체를 하나의 포트폴리오처럼 잘 구축하는 게 중요해졌습니다.
정보 분석과 컨설턴트, 그리고 꾸준한 관리를 통한 신뢰 구축이라 확실히 예전과는 역할이 많이 달라졌네요. 이런 부분은 근데 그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대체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확합니다. 예, 에이아이가 물론 방대한 데이터를 아주 빠르게 처리할 수는 있겠죠. 근데 그 최신 보험약관 변경이나 상품 개정 내용을 즉각적으로 다 반영하기는 좀 어렵고요. 또 무엇보다 고객 개개인의 아주 사적인 건강 상태나 뭐 재정적인 고민, 미래 계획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아주 개인적인 부분들이죠.
그렇죠. 그런 복잡하고 미묘한 상황에 딱 맞춰서 상담하고 또 감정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면서 신뢰를 쌓는 거. 이런 데는 에이아이가 명확한 한계가 있어요. 뭐랄까, 미용실 갔는데 로봇이 머리 잘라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좀 불안하지 않겠어요?
하하, 그건 좀 그렇겠네요. 선뜻 맡기기 어렵죠.
네, 기술이 해결 못하는 그런 인간적인 영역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결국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이 복잡한 상품을 꿰뚫어보는 깊이 있는 분석력, 그리고 약관의 어떤 함정이나 미묘한 차이를 찾아내는 전문성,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가입 이후에도 변함없이 쭉 이어지는 그런 세심한 관리. 이런 인간적인 가치는 여전히, 아니, 어쩌면 앞으로 더 중요해질 거다. 이런 얘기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단순히 상품 판매자를 넘어서서요. 고객의 인생 여정 전반에 걸쳐서 어떤 재정적인 안정과 계획을 돕는 그런 신뢰받는 조언자, 또 문제 해결 파트너로서의 역할, 이건 기술만으로는 대체될 수 없는 아주 고유한 가치를 지닌다고 봅니다.
오늘 이 대화를 들으시면서 어쩌면 기술만으로는 얻기 힘든 신뢰, 그리고 꾸준함이라는 가치의 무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 기술이 더 고도화될수록 오히려 이런 인간적인 가치를 어떻게 더 잘 전달하고 또 실현할 수 있을지가 우리 모두에게 더 중요한 질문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